첫 번째 재판에 관해서는 우리 가족 여러분들 생각이 어떤지도 저는 좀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이 채팅창에 좀 이런저런 좀 의견을 올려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내연녀의 집에 들어간 불륜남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내연녀의 남편한테서 너 왜 우리 집 들어왔어? 함부로. 주거침입으로 고발된 사건이잖아요.
네, 이게 이천십구 년에 울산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울산의 한 아파트에서 불륜남이 여성의 집에 들어갔는데요. 남편이 집을 비운 사이에 아내랑만 얘기한 상태에서 집에 들어간 거였습니다. 세 차례나 들어갔는데 이후에 남편이 이 사실을 알게 됐고 결국 이 남성은 주거침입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제 재판에 넘겨져서 일 심, 이 심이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렇죠.
근데 그게 서로 달랐죠.
일 심 같은 경우는 이제껏 판례예요. 주거침입죄. 주거침입죄가 다른 부정한 목적으로 어떤 공동 거주자 중에 한 명의 주관적 의사에 반해서 침입했을 때 성립 판단은 기존 판례였고요. 일 심은 이런 기존 판례대로 판단합니다.
음.
부정행위, 불륜 때문에 들어갔으니까 나쁜 것이다.
음.
주거침입죄에 해당하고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는데 이 심은 그와 정반대로 무죄를 선고합니다. 왜냐하면 그렇다고 하더라도 공동거주 한 명의 승낙받아서 문 열어줬으니 들어간 거 아니냐, 아내에. 그러니까 이거는 무죄다라고 지금 판결, 상반된 판결을 내렸습니다.
오 교수님, 그러면 이게 지금까지는 어떻게 좀 뭐 통상적으로 받아들여졌습니까? 이런 경우에는?
지금까지 이제 천구백팔십사 년 이제 판례가 있는데요. 그 판례가 지금 한 사십 년 정도 지속적으로 이제 그 이어져 왔습니다.
어.
대법원에서는 이 주거 침입죄의 보호법익을 사적 생활 관계에 있어서의 사실상 주거의 자유 그리고 이제 평온이라고 이제 판단을 했기 때문에 따라서 함께 생활하는 그 주거 공간에서 한 사람이 어, 들어와라 이렇게 해서 승낙을 갖다가 했다 하더라도 같이 사는 사람의 의사에 직간접적으로 반해서 만약에 들어오게 된다면 그것은 실제 그 사람의 집의 관리에 있어서의 평온을 해치는 결과다.
예.
그래서 이제 주거 침입이다. 이렇게 이제 지금까지 해왔었는데요. 이 학계에서는 자, 현존하고 있는 그 거주자의 승낙을 받고 들어간 경우에는 아, 그것이 무슨 주거의 사실상 평온이 깨졌다라고 할 수 있냐라고 해가지고 사실 주거 침입죄로는 처벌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비판들이 제기가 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지난 유월 달에 이 대법원이 이 두 개 사건에 대해서 공개 변론을 진행을 했는데요. 이 공개 변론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해서 어, 대법원에서 어, 심리하는 그 사건 중에서 사회적 가치 판단과 직결되는 주요 사건에 대해서 해당 분야에 있는 그 전문가 그리고 참고인의 의견을 갖다가 이제 청취를 하는 것인데, 이천삼 년부터 사회적 파급력이 있는 중요 사건에 대해서 공개 변론의 회부에서 각계 의견을 청취를 해왔습니다.
예. 자, 그렇게 청취를 해왔고 오늘 결론이 내려졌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 가족 여러분들 지금 뭐 옥신각신 갑론을박이 한창인데요. 자, 이런, 어, 일단 오늘 법 체크포인트 짚어보죠.
주거침입 아니다. 하하. 저렇게 아니다 결론을 내렸군요.
뭐 저희도 사법시험 공부하면서 이게 참 이상하다. 그렇지만 외웠죠. 암기를 해야 되고. 그래서 주거침입죄 보호법익은 뭐 승낙도 필요하고 뭐 다 필요하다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유월 달부터 육 개월 뭐 그 공개 변론을 거쳤어요.
어.
유월 달에. 그래서 전원 합의체 판단도 받았고요. 대법원이 결론을 내렸는데 요런 부분은 이 부정한 목적이 있다고 하더라도 한 명이 지금 공동거주에 한 명이 승낙을 했다 그러면 이 주거침입죄는 성립할 수 없다라는 게 지금 대법원 결론입니다.
자, 백 변호사님, 지금 우리 가족 여러분들 중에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 하십니다. 그 집에 명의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좀 달리 판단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그건 전혀 아니고요. 그 집에 같이 거주하는 사람들을 모두 다 이제 주거권자라고 하는데, 저 뭐 저하고 와이프하고 살면 둘이 주거권자인 거죠. 그 누구 명의랑 상관없이. 그런데 이제 지금까지 기존의 판례들은 예를 들어서 그 남편이 없는데 불륜남이 들어왔으면 남편이 알았으면 얼마나 화냈겠어요? 열어줬겠어요?
아, 당연하죠.
난리가 나죠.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이 알았으면 안 열어줬을 거야. 이 사람의 그러면 주거권을 침해한 건데, 이래서 유죄 판단을 했던 건데, 이번 대법원의 판단은 이 사람의 기분이나 심리 상태 가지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주거권자 중에 다른 사람, 침입이란 개념이 뭐냐?
음.
침입. 침입이 무슨 뜻일까요? 상대방 의사에 반해서 문을 열고 들어가든 뭐 어떤 식으로든지 의사에 반해서 보여주는 들어가는 형태들이 있어야 침입인데 문 열어줘서 들어간 거 아니냐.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지금. 음. 아.
문 열어서 들어갔는데 침입이란 그 사전적 의미랑 맞느냐. 그러니까 주거침입의 침입의 개념은 이 주거권자의 주관적 의사에 따라서 판단할 게 아니라 침입이라는 외형적 객관적 사정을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된다.
아.
그러니까 형사법은 최대한 좁혀서 해석해야 된다라는 그런 어찌 보면 법원에 따라서 일단 대법원에서는 이거는 침입이라고 보기 어렵다라고 판단한 겁니다.
음. 자, 하지만 이, 이렇게 오늘 결론이 내려지긴 했지만 그 이전까지 정말 아, 엄청난 진짜 이런 공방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이런 대법원 판결, 대법원 판결을 바꾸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이제껏 다 주거침입죄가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다른 목적, 범죄 목적으로 어떤 집에 한 명이라도 의사에 반하게 들어가면 범죄가 돼요. 그래서 아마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저희도 뭐 공부할 때 남편이 아내 몰래 친구들하고 집에 몰래 들어가서 술을 막 먹는 거예요. 아내 싫어하죠.
음.
그럼 같이 술 먹은 사람들 다 처벌됩니까? 주거침입죄로?
음.
그래 되기가 그런 부분 좀 이상하지 않나. 이거, 이거를 너무 엄밀하게 적용해 버리면.
아니 근데 그 친구들 불러서 술 마시는 거하고 바람 피는 거하고는 이게 좀
아, 그래서 그게 이제 지금 이, 이, 이번에 이 검사의 주장은 그런 겁니다. 검사는 뭐 유죄를 좀 주장하는 입장에서 요게 수인할 수 있냐, 받아들일 수 있는 한도를 넘어서냐, 넘어서지 않느냐, 요게 기준이 되는 것이다.
음.
범죄의 목적으로 들어갔다, 또 동의를 얻지 못하고 들어갔는데 예를 들어서 뭐 남편이, 그러니까 친구가 가서 그 도둑질할 목적으로 들어갔다, 이런 거는 당연히 주거침입이 되는 거고요.
아내 입장에서 남편이 술 좀 먹는 거 그거를 범죄자 만들긴 좀 뭐하지 않느냐.
안 그래도 지금 그 말씀 하고 계시네요.
예.
친구 불러 술 먹는 게 범죄냐 그러면서.
그래서 고런, 그래서 그런 부분은 범죄가 되지 않는다.
음.
그래서 되는 부분은 민사상 불법행위에 해당할 때, 또 침입하는 과정에서 뭐 불법적 요소가 개입됐을 때, 아니면 절도 같은 범죄가 개입됐을 때, 이런 경우에 한정해서 처벌하자. 그래서 이런 경우만 주거침입죄가 되고 나머지는 뭐 수인 한도 내에 들어가니까 안 되면 맞지 않느냐. 명확성의 원칙에 반하지 않다라고 검사는 주거침입죄가 된다고 이제 주장을 했었습니다.
자, 백 변호사님, 그러면 네. 주거 침입이 아니다라고 주장한 쪽에 좀 구체적인 내용은 뭐였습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죠. 문 열어준 사람의 주거권은 뭐야 그러면?
음.
그 사람은 여기도 안 사는 사람인가?
투명 인간이냐?
그렇죠.
음.
이 사람이 주거권, 본인의 주거권이 있으니까 본인이 쉽게 말해서 뭐 이 도덕적이고 비도덕적 문제를 떠나서 문을 열어줬는데 지금 예를 들어서 이 사건에서 남편의 주거권에 반해서 주거침입 인정되면 문 열어준 아내는 주거권이 없는 사람이냐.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침입이라는 행위 유형을 통해서 판단해야지 그렇게 따질 건 아니고, 그리고 이게 아마 많은 분들의 시청자분들도 야, 이거, 이거 불륜을 조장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어, 예. 예, 예.
그거는 민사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통해서 해결해야 될 문제지 형사처벌해서 주거침입죄로 이 사람을 처벌하는 게 아니다, 이거는.
아.
사실 그리고 요즘에 간통죄가 없어지고 이렇게 소위 말해 집에 불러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기본으로 주거침입으로 고소를 합니다.
아. 예.
그러니까 이거는 간통을 해서 응징하려는 목적이지 이게 실제 주거침입이 되는 거하고 좀 무관한 것 아니냐.
어.
이제 이런 게 이제 반대되는 논거였던 겁니다.
어. 일단 간통죄가 위헌이 되면서 그것도 좀 영향을 준 거겠죠?
아, 그렇죠. 요즘에 간통죄가 없어지고 나서 제일 많이 이제 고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주거침입이에요. 이 불륜의 태양 중에 이제 집에 와서 하는 경우에는 그, 야, 그 집에 불, 우리 집에 들어온 거 너무 화나는데 그냥 손해배상하고 끝내?
아. 어.
일단 주거침입. 옛날 대법원 판례 인정해줬잖아.
음.
근데 이제는 이걸 주거침입으로 형사적으로 해결할 문제가 아니라 민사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라는 걸 오늘 대법원이 밝혀준 겁니다.
음.
도덕적인 어떤 그런 것들이 형법 조항에 반영이 된 겁니다. 주거침입죄를 물리적으로 해석했을 때 이렇게 해석이 불가능한데 이게 언제 만들어진 판결이냐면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만들어졌던 판결이에요. 그때 부정행위 목적으로 집에 들어왔을 때 요거 그냥 한번 단순 간통죄로 처벌하기에는 좀 너무 약한데, 또 간통죄는 당시에 친고죄였거든요. 요걸 좀 더 처벌해야 되겠는데 라는 어떤 그런 뭐 공감대도 형성됐고, 그러다 보니까 비슷한 게 이제 주거에 침입한 거 아니냐?
음.
다른 목적으로. 그래서 그때부터 처벌했고 한 삼십칠 년간 이 판례가 유지가 됐던 겁니다.
변호사님, 제가 하나 좀 여쭤볼게요.
네.
이, 이게 지금 어, 주거 침입이 아니다라고 판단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주거의 평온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뭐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네.
자, 그렇다면 여자 혼자 사는 집에 사람 없을 때 어떤 막 성도착자가 이렇게 막 어, 환자가 문 열고 들어와서 막 속옷 같은 거 막 헤집고.
당연히 주거침입죄죠, 그거는.
아니 근데 그것도, 그것도 몰랐잖아요. 그 여성, 그 집주인은.
사생활의 공연성, 평온성을 깨버렸잖아요.
어, 그건 또 다른 건가요?
당연히 주거, 너무나 당연히 주거침입죄죠. 그, 그런 거,
아, 그리고
음.
그런 거 주거침입죄로 처벌하려고 만든 범죄입니다. 그런 행동을 못하게 하려고. 남의 집에 함부로 들어오는 걸 막게 하기 위해서 만든 범죄인데 이 간통 이러고 불륜 이런 거를 처벌해야 되는데 어디 우리 집에 와서 그 짓을 하나. 더 처벌하려고 주거침입죄를 지금 넣어서 했던 게 삼십칠 년간 지속됐던 거거든요.
음.
막 물리적으로 좀 돌아갔다고 보는 게 맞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조금 전에 앵커가 질문한 건 여자 혼자 사는 집에 여자가 없는데 몰래 들어간 거잖아요.
예.
여기는 지금 우리 이 불륜 관계에서는 최소한 이 불륜을 저지른 아내의 승낙은 받고 들어왔잖아요.
한 사람은?
네, 승낙은 받고 들어왔잖아요. 근데 혼자 사는 여성의 집에 승낙을 안 받고 들어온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명백하게 이 두 개의 태양은 좀 다르다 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팔십사 년도에 우리나라의 그때 당시 상황을 생각해 보면 간통은 구속이었습니다.
음.
간통에 대한 사회적인 그 비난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에 그런 시절에 만들어진 판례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점점 점점 시대가 변하면서 뭐 그렇다고 이제 부정행위가 뭐 잘 돼 잘한다는 뜻은 아니지만 간통죄가 폐지될 정도로 사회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었어요.
예.
근데 그 과정에서 이 주거침입이 유지된다는 건 팔십사 년도의 대한민국과 지금의 대한민국의 차이를 또 보여주는 하나의 단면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첫 번째 법 이렇게 마무리하고요.